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설계기준 제사 조의 사 호 적용 예외 항목 안내입니다. 해당하는 사례와 작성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기준 제사 조 사 호를 살펴보겠습니다. 화면의 조항을 보면 건축물을 증축하거나 용도 변경, 건축물 대장의 기재 내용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제십오 조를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 라고 기재되어 있는데요. 이때 제십오 조는 동설계 기준에서 설명하는 에너지 성능 지표를 의미합니다. 설계기준 제사 조 사 호는 다만 으로 시작하는 단서 조건이 있는데요. 별동으로 건축물을 증축하는 경우와 기존 건축물 연면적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증축하면서 해당 증축 연면적의 합계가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는 십오 조 성능지표 적용 예외에서 제외됩니다. 따라서 용도 변경이나 건축물 대장의 기재 내용 변경과 달리 증축 건축물의 경우에는 단서 조건에 걸리지 않는지 확인하시어 진행 바랍니다. 사례를 통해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예시는 별동 증축이 아닌 수평수직 증축 건축물입니다. 기존 건축물 연면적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증축하지만 그 증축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미만인 건축물이기 때문에 단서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 제사 조 사 호 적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예시도 마찬가지로 별동 증축이 아닌 수평수직 증축 건축물입니다. 증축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이지만 그 증축 연면적이 기존 건축물 연면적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증축하지 않기 때문에 단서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 제사 조 사 호 적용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 예시입니다. 해당 예시도 계속하여 별동 증축이 아닌 수평수직 증축 건축물의 사례인데요. 이 경우는 기존 건축물 연면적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증축하면서 해당 증축 연면적의 합계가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이기 때문에 사 조 사 호의 십오 조 적용 예외에서 제외되며 성능지표 점수 대상에 해당하게 됩니다. 네 번째 예시입니다. 보시는 화면과 같이 이번 사례는 기존 건축물 연면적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증축하지도 이천 이상의 연면적을 증축하지도 않지만 별동 증축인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십오 조 성능지표 적용 예외에서 제외되며 성능지표 점수 대상에 해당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예시는 증축건이 아닌 용도 변경의 사례입니다. 열손실 변동이 있는 용도 변경의 경우에는 설계기준 제사 조 사 호 적용이 가능하므로 성능지표 점수 대상에서 예외됩니다.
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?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저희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. 에너지 전략계획서뿐만 아니라 친환경주택 인증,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, 녹색 건축 인증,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인증 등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알기 쉬운 에너지 전략 계획서는 계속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